피오렌자또 풀터치 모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이에요. 전원을 꺼주시고 화면 아래에 있는 커버를 벗겨주시고 준비되신 유에스비를 포트에 결합해 주시고 전원을 켜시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세요. 진행 상황은 디스플레이 잘 보이니까 정말 쉬워졌죠. 이제 네, 컴플리트 나오시면 전원 꺼주시고 유에스비 제거해 주시고 포트 다시 넣어주시고 전원을 다시 재부팅해 주시면 초기화 화면이 나오죠. 모델, 해당 모델 눌러주시고 언어 선택 선택해 주시고 날짜 실시 이십사 날짜 그리고 이십사 시간 할 건지 열두 시간 할 건지 표시해 주시고 시작. 그러면 한글화가 되어 나오죠. 한글로 다시 넣으시고.